안녕하세요. 여행이 체질인 오즈입니다. 오늘은 홍대 입구역 인근에 위치한 4성급 호텔 아만티 호텔에 다녀왔습니다. 홍대 인근의 유명한 호텔들은 대부분 양화로 큰 길에 인접하게 위치하고 있는데요. 여기는 홍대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건 맞지만 큰 길에서 좀 더 떨어진 곳에 들어가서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있는 곳이 호텔 입구이고요. 별 4개로 4성급 호텔인 걸 알려주고 있습니다. 1층으로 들어서면 지금은 운영이 중단된 요식 업장이 있고 승강기, 웨딩 안내가 있는데요. 방문한 날이 평일인데도 예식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수영장이 보이는 로비는 수영장이 보이는 것 외에는 평범하네요. 자, 이제 객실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객실의 가장 큰 특징은 침대가 무척 큽니다. 아마 싱글 침대 2개를 붙여놓은 것 같은데요. 객실 물품으로는 미지근한 생수 2병, 립톤과 이디야 커피 믹스. 네, 끝입니다. 냉장고에서도 아무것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럼 이제 객실의 전망을 한번 살펴볼까요? 배정받은 객실은 도로뷰였는데 호텔과 인접한 도로의 도로와 인근의 건물들을 볼 수 있는 전망입니다. 이제 욕실로 가볼까요? 욕조와 세면대가 같이 있는 구조인데 4성급 호텔임에도 불구하고 비데가 없었습니다. 세면대에는 일회용품으로 비누와 칫솔이 있었고 샴푸, 컨디셔너, 샤워젤, 바디로션이 구비되어 있네요. 로비 옆으로 가면 헬스장이 위치하는데 런닝머신 등이 설치되어 운동할 수 있었습니다. 옥상층으로 올라가면 루프탑 트랙이라는 공간이 있는데 정말로 옥상에 트랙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다같이 계주 달리기라도 해볼까요? 여기서는 창문이라는 장애물 없이 객실 반대편 전망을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이곳 아만티 호텔에는 수영장이 설치되어 있었는데 아쉽게도 아직 운영을 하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다음 방문에는 저곳에서 시원하게 즐길 수 있겠지요? 홍대 입구역에 인접한 도심 속 4성급 호텔인 아만티호텔. 과연 여러분의 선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오늘 방문은 여기까지이며 다음에 더 좋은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